제가 그 출원한 특허는 이 칸데릴라 왁스를 자발적으로 나노 사이즈로 분산시킬 수 있는 그런 기술에 대한 주로 이제 화장품에 적용하는 그런 조성물 특허가 되겠습니다. 자, 기술 개요, 뭐 특장점, 적용 분야, 그다음에 시장, 사업화 목표 순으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말씀드린 대로 이미 특허가 등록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. 기술 개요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대체적으로 일반적으로 물에는 불용성인 칸델리라 왁스를 종전에는 뭐 microfluidizer라든지 이 강제적인 방법으로 분산하는 그런 방법을 사용했습니다만은 본 특허에서는 그 phase inversion composition method를 사용해서 뭐 준자발적으로 이렇게 나노 사이즈로 분산시켜서 여러 가지 그 제품에 사용되는 그러한 특허가 되겠습니다. 예, 뭐 기술 분류는 화학 화공, 또 정밀화학, 계면화학이라든지, 소분류는 기능성 화장품 또는 기능성 식품, 의약품 소재, 제형 이런 데 사용하는 테크닉이 되겠습니다. 현재 특허는 등록되어 있는 그러한 상태가 되겠습니다. 예, 이건 품목 화장품을 기준으로 해서 그 사업화 기간까지의 뭐 기간이라든지 비용을 설정해 보았는데요. 뭐 품목에 따라서 다소 차이가 있겠습니다만은 뭐 한 1억 정도 비용에 한 1년 정도면 상품화가 가능하겠습니다. 자, 발명의 개요는 주시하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water insoluble인 다양한 그 약물을 50나노미터 정도에서 한 100나노미터 사이즈의 크기로 이렇게 자발적으로 분산시킬 수 있는 테크닉이 되겠습니다. 요즘에 그 황사가 굉장히 심한데 상당히 bluish한 이러한 상태를 우리가 관찰할 수 있죠. 예, 미세먼지가 나노 사이즈로 분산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보이는 거죠. 그래서 이와 같은 코어에 약물들이 분산이 되면 이렇게 bluish한 상태를 나타내게 됩니다. 예, 장점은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뭐 굉장히 안정하고요. 상당히 그 경피 흡수율이 높다 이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굉장히 그 표면적이 넓기 때문에 경피 흡수가 유력하고요.
점증제를 사용하지 않고 안정화 가능하고 뭐 마이크로 에멀전에 비해서 유화제를 작게 사용할 수 있고요. 등등등등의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종래에는 이제 특별한 제조 장치가 필요했는데 본 방법에서는 이제 이와 같은 특별한 제조 장치가 필요 없이 제조가 가능하겠습니다. 지금까지는 뭐 불안정화 요인에 대해서 상대적으로 이해가 부족했는데 뭐 이런 것들은 좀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이 특별한 제조 장치 없이 이건 온도에 따라서 제조한 이런 상태가 되겠습니다. 뭐 이 특허에서는 이제 칸데릴라 왁스를 분산시킨 경우인데요. 비단 칸데릴라 왁스에 국한되지 않고 뭐 바이타민이라든지 뭐 다양한 오일류를 파인하게 이렇게 분산시킬 수 있는 테크닉이 되겠습니다. 경피 흡수력이 굉장히 좋고요. 상당히 외관이라든지 사용감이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뭐 주시하시는 바와 같이 뭐 여러 형태의 이런 구조체들이 상업화돼서 전 세계적으로 약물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인체에 전달하는데 구조체로 사용되고 있는 그러한 실정입니다. 기술 적용 분야는 화장품이 가장 유력하고요. 그 다음에 기능성 음료라든지 또 바이러스 소독제라든지 다양한 그 의약품의 주사제, 액티브 성분들은 대부분 다 불용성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유력하게 제재할 수 있겠습니다. 관련 시장은 뭐 제가 화장품만 예를 들었는데요. 잘 아시는 바와 같이 화장품 드디어 이제 2, 3년 전부터 수출이 수입을 능가하는 그러한 과정 중에 있겠습니다. 뭐 스프레이형 자외선 차단제, 선 제품이라고 볼 수 있겠죠. 그다음에 헤어 컨디셔너, 그다음에 지용성 비타민 강화 음료라든지 바이러스 살균 소독제 개발 이런 것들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예, 이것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.